안녕하세요, 띠띠빵빵입니다. 어, 오늘은 현대글로비스 분당 경매장에 나와 있고요. 어, 더뉴모하비 찾으시는 고객님께서 일주일 정도 출품 리스트를 받아보시다가 오늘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나와서 점검 요청을 해주셨고요. 지금 제가 모하비 차량에 와 있는데 차량 상태 어떤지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점검해볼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더뉴모하비 사륜 프레지던트 등급에 썬루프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어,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지금 칠 인승 차량이고 색상은 그래비티 블루 색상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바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어, 앞 타이어는 거의 다 닳아서 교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런 잔기스는, 어, 광택으로 최대한 지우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휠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요렇게 사륜이 확인되고요. 어, 이쪽에 살짝 찍힘은 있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지금 칠 인승이라서 이렇게 뒷좌석이 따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휠 상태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음, 광택으로 최대한 밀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은 기스가 있어서 이쪽에 갈아내고 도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휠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지금 외관 상태를 다 살펴봤는데, 어, 이쪽에 몰딩 쪽에 이쪽만 도색을 하고, 어, 나머지는 광택을 내면 깨끗하게 잘 나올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엔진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상태입니다. 일단은, 어, 흙먼지는 한번 깨끗하게 닦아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엔진 소리나 엔진 진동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지금 누유되는 부분도 없이 굉장히, 어, 엔진룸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내 상태입니다. 실내는 지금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 부분입니다. 자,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이런 거는 약품으로 최대한 지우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 유격 상태도 괜찮고요. 지금 주행거리 정확히 육만 구천구백십삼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지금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자, around view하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토 에어컨에, 자, 보시는 것처럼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앞좌석 전반적인 상태 굉장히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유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 자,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자, 다음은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어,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천장 상태도 괜찮고, 어, 지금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모하비 차량 다 살펴봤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고, 지금 필요한 작업은, 어, 회색 몰딩 쪽에 도색이 필요하고 앞 타이어는 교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광택을 돌리면 굉장히 깔끔한 차량으로, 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낙찰 가격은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뉴모하비 차량 경매 결과까지 확인해보고 나왔고요. 낙찰 가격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된 차량입니다. 어, 경매인지라 그때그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틀리기는 한데, 어, 이 영상 보시면서 이런 차량이 이 정도의 낙찰이 되는구나 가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뉴모하비 구하시는 분들은, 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어, 더 싼 차량도 있고 더 비싼 차량도 있고 한데, 어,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스펙에 맞게끔 차량을 경매장에서 구해드릴 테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띠띠빵빵이었고요. 끝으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